안녕하세요. 팜랑입니다. <laughs> 오늘은 택배가 도착했습니다. 네! <laughs> 짠! 제가 제주도 백패킹을 준비하고 있거든요. 실은 조금 더 일찍 4월 말이나 5월 초 그쯤에 가고 싶었는데 좀 <laughs> 그때 좀 바빠서 늦어졌어요. 그래서 지금 좀 너무 더울 때 이제 가야 되나 싶어갖고 좀 걱정이 있긴 한데, 그래서 좀 가벼운 요 매트를 구매했어요. 제로그램에서 처음에 한 개만 사려고 했는데 얘가 좀 사이즈가 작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를 더 구입했는데 이게 이 비싼 걸 이제 두 개를 산 게 잘한 건지 <laughs> 이게 타입백 소재로 되어 있어서 엄청 가볍고 질기대요. 그래서 이제 거의 무게가 느껴지지 않게 가볍긴 한데, 가볍게 하려고 샀는데 두 개를 사는 사이즈 때문에 두 개를 하는 게 좀 웃긴 것 같기도 하고. <laughs> 그리고 이거는 해가 지금 많이 쏟아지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가리는 용도로 해서 이렇게 요거 열어볼게요. 짠! 요런 색. 이렇게 뒤에 목 타지 않게 이렇게 뒤로 되어 있고요. 이게 카키색하고 요거 이 색이랑 두 종류였는데 저는 요 색을 구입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타지 않게. 근데 옆쪽은 다 탈 것 같죠? 그래도 뒷목만 안 타면 좀 덜 하니까. 그래도 계속 저는 배낭 메고 다닐 거라서 그래서 조금 도움이 됐으면 좋겠는데 <laughs> 되겠죠? 우선 그 다음에 요것도 열어보고 너무 궁금했었거든요. 후기는 되게 좋다고 했는데 가격이 너무 비싼 거예요. 왜 이렇게 백패킹 용품들은 왜 이렇게 비싸게 파는지 모르겠어요. 이 소재가 워낙 비싼가. 이렇게 고무줄로 이렇게 묶어놨던 거 풀었고요. 그리고 약간 종이 같아요, 이게. 근데 거의 얇아서 찢어지지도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얇지만 되게 튼튼하대요. 그리고 얘가 추울 때는 이렇게 은박처럼 이렇게 덮으면은 보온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체온 유지 이렇게. 그래서 짠! 펼쳤어요. 요거는 사이즈가 100에 70이에요. 그래서 그냥 딱 혼자 펴놓고 이렇게 짐 같은 거 더러워지지 않게 올려놓고 간단하게 매트로 사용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되게 엄청 가볍죠. 약간 제가 봤을 때는 약간 종이 같은 살짝 코팅된 종이? 그런 느낌이거든요. 근데 후기가 좋은 걸 봐서는 비싼 만큼 제값을 하길 바랄 뿐이에요. <laughs> 제가 요거 전에 요 작은 요 매트 들고 다녔거든요. 그때 이마트에서 샀나? 1,000원인가 2,000원인가? 되게 저렴하게 구입한 거. 요거 작은데 그래도 가볍고 얘도 쓰임새가 되게 좋았거든요. 근데 요거를 가벼운가? 훨씬 가볍긴 하네요. 근데 얘가 조금 더 사이즈가 크긴 한데, 그래서 이번에 얘도 데려가야 되나 아니면 이렇게 두 개 데려가야 되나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가져갔어요. 요것도 진짜 잘 썼거든요. 이렇게 쓰고, 그리고 포질스라고 들어보셨나요? 제가 티타늄 그릇을 제주도 갈 때 한번 들고 다녔는데 이렇게 생긴 거 보셨나요? 그래서 요게 좋다고 해서 백패킹에 그래서 샀는데 요게 처음 게 컵이고 그 다음에 접시 그릇 이런 느낌이라고 하는데, 그래서 이거는 지금 제가 처음 써보는 거여서 요것도 써봐야지 좋은지 어떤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얘 좋은 점은 이렇게 캠핑 가서 이렇게 도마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펼쳐놓으면 도마 따로 안 가져가도 될 것 같은 느낌? 그래서 요거 사봤고요. 테이블은 요거 맨날 스노우라인 거 테이블 가지고 갔었거든요, 제주도 갈 때. 근데 조금 더 가벼운 거를 찾다가 요 아이를 구입하게 됐어요. 요 테이블은 여기 64g밖에 안 돼갖고 진짜 엄청 가벼운데, 가서 제주도 가면은 해먹는 것보다 약간 주문해서 거기 있는 거 사서 포장해서 갖고 와서 먹는 것도, 그러니까 테이블만 살짝 있으면 되고 조리도구만 안 가져가도 가스 이런 거 무게가 나가니까 그렇게 걔네만 안 들고 다녀도 가벼울 것 같아서 요것도 구매했습니다. 제 백패킹 배낭에 이게 제일 작은 건데, 이 배낭은 옛날에 롯데마트에서 할인하는 코너에서 10,000원 주고 샀는데 아주 제일 제가 잘 <laughs> 사용하는 애예요. 제일 좋아요. 그때 하나 더 사둘 걸 후회하는 중입니다. <laughs> 그리고 얘는 저번에 언박싱했던 니모 조루숏 요거 매트로 요거 챙기고, 제일 가벼워서 그때 얘를 샀던 거고, 요거는 시투서밋 베개.
이거는 제로그램 침낭. 텐트는 네이처하이크 빅원 1인용. 이건 가볍고 가격이 저렴해서 좋은데 2인용으로 사고 싶었거든요. 그 도어 2개짜리로. 그래서 다시 사려고 했더니 요즘 가격이 예전에 되게 싸게 구입했는데 지금 많이 올랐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그냥 1인용으로 계속 다녀야 될 듯한 느낌이 들어요. 이 시투서밋 그 자충 방석인데 얘는 가져가야 될지 말지 고민 중이에요. 짐 줄이는데 방석을 따로 챙기는 건 조금 의미가 있나 싶기도 하고 얘를 좀 빼는 게 무게가 조금 덜하겠죠? 그리고 비옷, 다이소에서 산 비옷. 이거는 코롱 바람막이 자켓 이거 하나 챙겼고요. 저 그때 샀던 그 캐리더슨하고 제로그램 콜라보한 요 태양열 등, 이것도 가방에 매달아서 갈 거예요. 이거 랜턴도 챙겼고요. 대충 요 정도면 기본적인 거는 다 챙긴 것 같고, 여기에 스포크 하나, 지금 숟가락 젓가락 이렇게만 챙기면 끝일 것 같아요. 더 뭐가 있어야 되나? 요 정도면 잠자리 충분하고 추울 때 바람막이, 베개, 잠자리고, 랜턴, 테이블, 비옷, 비올 수 있으니까 비옷, 이렇게 기본적으로 얘만 딱 하고 이제 거기서 갈아입을 옷이랑 세면도구 이런 것만 더 챙겨서 넣으면 될 것 같죠. 오늘 산 거 요 모자까지 이렇게 해서 짠! 이렇게 배낭에 쏙 들어가면 끝! 최대한 가벼운 걸로 산 거라서 이번엔 가방 무게가 확 줄 것 같아요. <laughs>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 <laughs> 여기에다가 그 다이소에서 그 여행용 소변 봉투인가? 아까 그거 지금 나왔다 그러는데 지금 그것만 구입을 해서 들고 배낭에 그것도 혹시 모르니까 여분으로 몇 개 챙겨서 가지고 가면 좋을 것 같아서 그것도 구매할 예정입니다. 그럼 다음에 또 봐요. 바이. 도움이 되면 좋겠다, 얘네들이.